안녕하세요, 연목구름입니다. 오 세대로 풀 체인지된 스포티지의 사전계약이 오늘부터 시작이 되었죠. 가솔린 차량과 디젤 차량의 가격이 먼저 공개가 되었고요. 하이브리드 차량의 가격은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하이브리드 차량도 사전계약은 가능한데요. 음, 가격은 공개가 되지 않았지만 사전계약이 가능하다? 차량이 급하신 분들에게 사전계약 제도가 의미가 있겠지만 사전계약 제도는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인지 소식을 알려드리는 입장에서도 참 아이러니합니다. 높아진 상품성보다도 더욱 높아진 가격은 더 이상 차량의 크기가 가격과 직결된다는 점은 아니라는 것이죠. 차량의 크기가 가격이라는 기존의 틀은 앞으로는 잊어야 할 것 같은데요. 참고로 준중형 SUV 스포티지의 풀옵션 가격은 사천만 원이 넘어갑니다. 아직까지 가격이 공개되지 않은 하이브리드는 더욱 높은 가격을 예상해 볼 수 있겠죠. 제조사 입장에서는 가격이 높아져도 잘 판매가 되는 것이라서 가격을 높일 수 있겠지만 현명한 소비자라면 내게 꼭 필요한 차량이 무엇인지 먼저 판단하고요. 구입하셔야 할 것 같네요. 하이브리드 차량은 평균 삼백만 원부터 오백만 원이 더 비싸죠. 단순하게 계산해 본다면 쏘렌토 고급 사양 또는 카니발까지도 충분히 구입할 수 있는 가격대라서 더욱 현명한 선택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함께 체크해 보겠습니다. 사전계약과 함께 가격이 먼저 오픈이 되었죠. 가격과 트림에 대한 좋은 영상이 이미 많기 때문에 저는 핵심 상품성과 최신 차량에서 꼭 알아야 할 열다섯 가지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 이렇게 두 가지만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 세대로 풀 체인지된 스포티지의 경쟁력부터 요약해 볼게요. 혁신적인 실내 공간으로 준중형급 최초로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실내에서 느낄 수 있는 가장 최신 기능이면서요. 경쟁 차량인 투싼에 없는 기능이라서 이 기능만큼은 꼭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중형 에스유브이가 감히 부럽지 않는 실내 공간, 특히 거주성이죠. 전장이 사천육백육십 밀리미터로 커지면서 일 열뿐만 아니라 이 열도 충분한 거주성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이 열 공간은 투싼 차량과 거의 비슷하겠죠. 투싼의 시승기를 영상으로 알려드리면서 이 열의 공간이 싼타페 정도의 공간이라고 알려드렸는데요. 당시만 해도 시승차가 풀리기 전이라서 믿지 않으신 분들이 더 많았습니다. 따라서 실내 공간만 본다면 상위 차량인 쏘렌토나요, 싼타페가 부럽지 않을 정도의 거주성을 제공하기 때문에 공간에 대한 비교보다는 정말로 내게 필요한 상품성을 제공하고 있는지 이 부분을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는 것을 권합니다. 세 번째는 powertrain이죠. 이 점 영 디젤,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일 점 육 하이브리드가 적용됩니다. 이 중에서 가장 높은 인기가 예상되는 엔진은 당연히 대세라고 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엔진이죠. 올해부터 전기차 시대가 본격적으로 개막이 되면서 내연기관의 마지막 기술인 하이브리드 차량의 인기는 더욱 높아지는 상황인데요.
오 세대 스포티지도 절반 이상이 하이브리드를 선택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는 개인적으로도 추천하고 싶은 엔진인데요. 이유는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혹시 아직 못 보신 분들이 있다면 추천 영상을 참고하세요. 네 번째는 도로의 상황에 따라서 알아서 변경이 되는 오토 터레인 모드가 국산차 최초로 적용되었습니다. 지형 최적화 모드인 터레인 모드가 최신 차량에서 적용되고 있는데 머드나 스노우, 샌드와 같은 지형에 최적화된 기능이죠. 여기에 지형의 조건에 따라서 사 더블유디, 즉 사륜 차량에서 엔진과 변속기 그리고 제동 시스템까지 통합적으로 제어하는 기능이 국내 최초로 적용되었다고 합니다. 마치 드라이브 모드인 에코, 노멀, 스포츠 같은 기능이 있다면 운전자에게 최적화된 스마트 모드가 제공되는 것처럼 터레인 모드의 사륜 구동력을 조절하고요. 엔진과 변속기뿐만 아니라 브레이크와 제동 시스템까지 통합된다는 점은 분명히 좋은 점이죠. 드라이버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는다는 점이 더욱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건 시승을 해보고 차이점이 느껴지는지 이 부분도 알려드릴게요. 또한 이번 스포티지의 경우 경쟁 차량인 투싼 하이브리드 차량과 다르게 사륜 기능이 하이브리드 차량에도 제공됩니다. 아마도 이 기능 때문에 제공되는 것이겠죠. 다섯 번째는 최신 차량만의 강점이 특히 안전과 주행 성능을 높여주는 삼 세대 플랫폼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삼 세대 플랫폼의 강점은 최신 차량에서 충분히 알려드렸고 또한 시승을 통해서도 알려드렸었죠. 중대형급 최신 차량에 적용된 삼 세대 플랫폼은 특히 중형급에서 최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스포티지, 투싼, 쏘렌토, 싼타페와 같은 차량에서 제가 직접 시승을 해보니 최적화된 플랫폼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스포티지의 경우 패밀리가 많이 선택하는 차량이죠. 안전 부분에 있어서도 삼 세대 플랫폼이 월등합니다. 삼 세대 플랫폼은 경쟁 차량인 투싼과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새로운 플랫폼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다면 투싼의 하체 분석 영상도 꼭 한번 참고하세요. 여섯 번째는 열다섯 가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제공되는 기능이 너무 많다 보니 신차를 알려드릴 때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저 역시 설명해 드려야 될지 고민이 되는데요. 오랜만에 신차를 구입하신 분들이라면 꼭 한 번은 이해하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라서 제가 쉽게 그리고 짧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에프씨에이라고 하는데요. 주행 시에 차량이나 보행자, 자전거 탑승자를 비롯한 마주오는 차량과 교차로 등에서 충돌 위험이 감지되는 경우 운전자에게 우선 경고를 해주고요. 충돌 위험이 높아지면 회피할 수 있는 자동으로 제동해주는 기술입니다. 특히 교차로에서 사고 등은 큰 사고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런 기술은 단 한 번만 사용해도 안전과 직결된 기능이라서 돈이 전혀 아깝지 않은 좋은 기술입니다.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은 고속도로 및 자동차 전용 도로를 주행하는 경우 도로 주행에 맞춰 안전속도를 주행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쉽게 생각하면 속도 제한 구간이 있죠. 여기서 속도를 알아서 줄여주고요. 속도 제한이 끝났을 때 다시 복귀하는 기술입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알에스피의 기능은 차량 외부에서 스마트 키를 이용해서 원격으로 차량을 앞으로 넣거나 뒤로 후진하는 기능을 제공하는, 즉 출차를 돕는 유용한 기능입니다. 사실 국내의 주차장 환경이 여유롭지 않은 경우가 더 많죠. 주차 후에 내리기 힘들거나 반대로 탑승하기 힘든 경우가 무척 많은데요. 스포티지는 전폭이 많이 넓은 차량은 아니죠. 이 기능은 전폭이 넓으면 넓을수록 좁은 주차 환경에서 유용하다고 할 수 있는데, 특히 대형급 차량에서 꼭 필요한 기능이죠. 하지만 이 열에 유아 시트를 장착한 상태에서 그대로 빼거나 넣는 경우라면 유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하차 경고 에스이더블유인데요. 탑승자가 차량에서 내리기 위해서 문을 열 때 후측방에서 접근하는 차량, 뭐 자전거, 오토바이와 충돌 위험이 감지가 되면 경고를 하게 되고요. 차일드 락과 연동이 되어서 위험한 상태에서는 도어 자체가 열리지 않게 하는 안전기술입니다. 어린 자녀의 이 열을 태우거나 또는 상황에 따라서 어른을 모시는 경우 차량이 정차하게 되면 문을 그대로 여는 경우가 많이 있죠. 이 기능 역시 안전기능이라서 단 한 번만 사용해도 유용한 기능입니다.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엘에프에이라고 하는데요. 전방에 장착된 카메라를 통해서 주행하고 있는 차로를 실시간 감지하고 차량이 차로를 이탈하는 경우 클러스터에 경고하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과 함께 좀 더 진보된 차로 유지 보조 엘에프에이 기능과 함께 두 개의 기술이 함께 적용되면 최적화가 된다고 할 수 있는데, 차로 유지 보조 기능은 차선을 인식해서 스티어링을 차로 안쪽으로 넣어주는 유용한 기술입니다. 엘에프에이 기능은 기술의 완성도가 많이 높아져서요. 가끔씩 저는 이 기능을 사용할 때 저보다 운전을 잘하는 것 같아요. 마치 비서를 둔 것처럼 편한 기술입니다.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아이에스엘에이 기술은 운전자가 특정 속도 이상으로 주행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 경우가 있겠죠. 속도 제한 기능을 작동하는 기술인데요. 제한 속도를 초과하거나 주행할 경우 차량 주행 속도가 제한 속도에 내려갈 때까지 경고나 경고음이 발생됩니다. 이 부분을 좀 더 스마트하게 해주는 기능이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기능입니다. 운전자 주의 경고 디에이더블유 기능은 주행 중에 운전의 패턴, 주행 시간 등을 판단해서 운전자의 주의 수준을 알려주는데요. 일정 수준 이하로 떨어지면 휴식하세요 커피와 같은 모양이 계기판에 표시가 되죠. 휴식을 권하게 되기 때문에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비씨에이라고 하는데요. 사각지대 차량이나 후측방에서 고속으로 접근하는 경우 해당 차량을 자동으로 감지해서요, 운전자에게 경고를 해주죠.
하지만 운전자가 이러한 경고 상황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차선 등을 바꾸게 되는 경우 편제동 제어를 통해서 후측방 충돌 방지를 보조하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도 유용하죠. 후측방 모니터 비브이엠이라고 하는데 방향지시 등을 작동하는 경우 작동한 방향의 외부의 상황을 계기판으로 보여주는 기능입니다. 그동안 사이드 미러가 이런 기능을 했었는데요. 비가 내리는 상황에서 유용하고요. 특히 초기에는 좀 어색하지만 적응이 된다면 사이드 미러를 보지 않고도 운전이 가능한데요. 사이드 미러보다도 오히려 더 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부분은 개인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에스씨씨는 전방의 차량을 감지하고 스스로 가속과 감속을 하는 기능인데요. 차량의 속도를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기능입니다. 만약 앞에 있는 차량이 정차를 하게 되면 정차를 하고요. 다시 출발하게 되면 다시 출발하면서 거리를 유지해주는 기술입니다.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엔에스씨씨죠. 엔에스씨씨가 고속도로나 전용도로에서 속도에 따라서 가감속을 하는 것인데요. 기준이 도로냐 아니면 앞에 있는 차량이냐, 이 부분에 따라서 엔에스씨씨와 에스씨씨의 차이가 있음을 기억해 주세요. 최신 차량이라면 꼭 필요한 기술이죠. 하이빔 보조 HBA 기능은 마주오는 차량이나 앞 차량의 램프와 주변 밝기의 상태를 감지해서 전조등을 자동으로 상향 또는 하향으로 전환하는 기술입니다. 소위 상대방에게 눈뽕 현상을 방지해주기 위해서 수동으로 헤드램프를 조작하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이런 번거로움을 알아서 해주는 기능입니다. 고속도로 주행보조 에이치디에이라고 하는데요. 이 기능은 고속도로에서 주행 시 전방 차량과의 거리, 차선 정보, 내비게이션 정보를 이용해서 차량의 속도를 제어해주는 통합된 기술입니다. 참고로 제네시스 차량의 경우 HDA 이 점 오 수준으로 제공하는데 차선을 변경해주는 기술까지 제공됩니다. 하지만 현대차와 기아는 현재까지는 HDA 이 점 영 기술이 제공되고요. 차선을 바꿔주는 기능까지는 제공되지 않습니다. 최신 차량이라고 하면 모든 기능이 제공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 부분 알려드렸어요. 서라운드 뷰 모니터 에스브이엠인데요. 이 기능은 주차 시에 차량의 전방, 후방, 좌우를 보여줄 수 있고요. 심지어는 하늘에서 본 것 같은 화면을 제공하기 때문에 누구나 주차의 달인이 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주 사용하는 기능이고 비가 내릴 때도 유용하고요. 또 좁은 골목길을 진행할 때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필수 기술입니다. 정말 많죠. 이 부분을 모두 기억하실 수도 없고 그래서 일부러 설명하고 있는데 좀 힘드네요. 마지막으로 후방교차 충돌방지 보조 RCCA 기술은 후진으로 출차를 하게 되는 경우 후방 교차 차량을 감지해서 운전자에게 경고하는 기술입니다. 필요시에는 브레이크를 직접 제어하고요. 충돌을 방지해주는 기능이죠. 차량이 많은 주차장 또는 마트와 같은 상황에서 단 한 번만 사용해도 도움이 되는 기술이라서 돈이 아깝지 않은 기술입니다.
오 세대 스포티지에서 제공되는 열다섯 가지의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을 모두 소개해드렸는데요. 최신 차량을 오랜만에 구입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은 꼭 알고 있어야 할 부분이라서 쉽게 설명해 드리려고 노력했는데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이외에도 스포티지 사전계약표를 보면 조금 황당할 정도의 옵션 구성을 볼 수가 있고요. 가격을 본다면 준중형 에스유브이를 사야 할지 아니면 중형 에스유브이를 사야 할지 이 부분도 고민되시죠. 이런 영상도 준비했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이번 영상에서는 여기서 마쳐야 할 것 같습니다. 투싼에서 가장 아쉬웠던 일 열과 이 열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아쉽게도 스포티지에서 제공되지 않죠. 이런 부분도 영상으로 한 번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연못구름의 신차 정보가 작은 도움이 되셨나요? 신차 정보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얻는 방법 아시죠? 새롭게 출시될 신차 소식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고요. 알림 설정을 하셔야 기다리지 않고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